안녕하세요. 오승 법률사무소 권희진 변호사입니다. 지난 개인회생 단타 주식과 과소비 사례 영상 잘 보셨나요? 영상을 올리고 난 후에 반응이 정말 폭발적이었습니다. 오늘은 또 다른 개인회생 인가 사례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의 의뢰인은 제가 개인회생을 진행했던 분들 중에서 최연소 의뢰인이었습니다. 요즘 취업을 포기하고 이른바 청년 백수로 지내는 20대, 30대에 대한 뉴스를 정말 자주 접할 수 있는데요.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구직, 교육, 직업활동을 하지 않은 니트족의 규모가 올 들어 39만 명까지 증가했다고 합니다. 저희 의뢰인 역시 니트족으로서의 삶을 지내셨던 분인데요. 직장은 길어봐야 3달, 한 달도 되지 않아서 퇴사 의사를 밝히는 건 예산일이고요. 주변과의 연락을 모두 끊고 집에서 하루 종일 게임만 하는 일상이 반복되었습니다. 의뢰인분은 유료 게임을 결제하고 또 유료 아이템을 구입하면서 대출까지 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물론 부모님께는 비밀로 말이죠. 결국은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하는 지경까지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됐는데요. 의뢰인이 게임으로 과소비한 것도 사실이지만 사실 비교적 최근에 대출을 많이 받은 점도 우려스러운 부분이었습니다. 회생을 신청했다는 것에 대해서 채권기관에서 이의 신청을 하거나 법원에서는 금지명령을 허가해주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희 오승은 금지명령 결정문을 받아서 의뢰인께 안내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궁금하시다면 상담 예약은 필수입니다. 추가로 의뢰인의 경우에는 근로기간도 길지 않았고 이직도 정말 자주 했던 경우였기 때문에 정기적인 소득이 있음을 증명하는데 정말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개인회생 신청 의지가 정말 강했던 의뢰인이었습니다. 법원에서 요청하는 서류에 대해서 성실히 준비해서 접수한 지 3개월 만에 개시 결정을 받으셨는데요. 총 채무 5,500만 원 중에서 2,300만 원을 변제했고 나머지 3천만 원 정도의 금액을 탕감받게 되었습니다. 개인회생의 기본 신청 요건 기억하시나요? 바로 일정한 소득인데요. 실제로 상담을 진행하다가 이 신청 요건을 듣고는 좌절하는 분들도 정말 많으십니다. 특히 백수 생활을 즐긴다는 20대, 30대 분들이요. 하지만 여러분 좌절하지 마시고 저희 오승만 믿고 따라와 주세요.
오늘은 게임으로 과소비한 의뢰인의 개인회생 성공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 여러 어려운 사정에도 불구하고 3개월 만에 개시결정 나신 분의 사례를 듣고 많은 분들이 용기를 내셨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두 번 만에 끝냈으면 좋겠다. 배고파.